아, 저는 서울에서 오면서 굉장히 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가깝죠?
어, 네, 벌써 왔어?
네.
이랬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시장님 나오는 영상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음, 네.
한번 확인 한번 하시죠. 카메라를 켜시고요.
카메라 켜야 돼요?
네.
제가 생각하는 명품 도시라는 것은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서 쾌적한 주거 환경과 편리한 교통, 그리고 이 복지와 교육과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그러한 도시. 명품 도시 의왕이라 그러는데, 이 명품 도시에 대한 이제 정의를 딱 해놓은 것을 이렇게 딱 해주니까 아주 그냥, 네, 영상으로 주니까 더욱더 아주 감동적이네요.
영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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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이렇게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이 무엇이죠?
네, 우리 의왕시는 이제 지도를 보면은, 어, 서울, 경기, 인천을 쭉 보면은, 어, 입지적으로 한 가운데 중심부에 입지 있는 그러한 도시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이 약 팔십구 퍼센트에 이르러서, 어, 굉장히 개발하기에 또 어려운 그러한 도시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 지난 민선 오, 육 기 팔 년 동안에 이러한 이제 어려움을 하나씩 다 극복을 해서 백운밸리, 장안지구, 포일 엘센트로, 그리고 산업단지를 성공적으로 조성해서 우리 의왕시의 지도를 바꾼 시장으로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아, 지금도 현재 우리 많은 그 도시개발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고천지구, 월암지구, 청계 이지구, 그리고 이 의왕, 안산, 군포 삼 기 공동 신도시 조성사업 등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사업들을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번에 제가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어, 나서면서 왕곡 복합타운과 오매기 신도시를 만들겠다고 시민들께 약속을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 중에서도 오매기지구, 어, 왕곡 복합타운.
음.
어, 좀 굉장히 좀 이렇게 이슈가 될 수 있는 저기 뭐야 좀 공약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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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왕곡 복합타운은 왜 복합타운이라 그랬냐면은, 아, 약 오천 세대의 주거단지와 첨단 산업단지 기능을 복합적으로 만드는 신도시 개발 사업입니다. 아, 이 개발 사업은 바로 인근에 있는 왕곡천을 잘 살려가지고 친수 시민공원을 조성하고, 그리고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스포츠 센터라든가 아울러서 이 의료 바이오 단지를 조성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매기 지역은 백운호수 옆에 있는 백운밸리와 아, 연결시켜 가지고 청계동과 오전동, 보천동을 연결시킬 수 있는, 어, 교통기능도 개선하고 이렇게 더욱더 활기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여기는 막 집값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 그럼요. 예, 빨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사시면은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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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민원이나 뭐 요구사항은 또 아주 끊임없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예. 네.
그 주, 어, 그 중에서도 좀 시장님에게 이것만은 꼭 해달라고 하는 민원이 있습니까?
어, 그렇죠. 제가 이제 시장으로 취임한 지 세 달이 지났는데요. 이번에 육 일 지방선거 때 이슈가 됐던 게 종합병원이에요. 종합병원을 만들어 달라는 민원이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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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민들이 했던 약속이니까 꼭 지키려고 방안에 대해서 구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의왕 시민들의 숙원 사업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아마 지하철일 겁니다.
음, 음,
우리 의왕시에는 이제 국철 일 호선에 의왕역 하나밖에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지하철을 빨리 만들어 달라라는 것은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고 거의 한 십 년, 이십 년 이상의 숙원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제가 이제 시장을 지난번에 그만둘 때 이천십팔 년 그때 상반기 때 인동 동탄선의 기본계획을 확정시켰어요.
음,
그리고 시흥 월곶에서 판교 간의 또 노선이 또 청계역 하나가 있는데, 예, 그걸 또 확정을, 기본계획을 확정시켰죠.
음.
뭐 착공만 된다 해서, 음,
시장님이 어, 이렇게 국토부 출신이라는 거가 굉장히 이것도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제가, 어, 그럼요.
시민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죠.
네.
제가 시장한 이후로 도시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우리 의왕시가 아주 핫한 도시가 되어버렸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어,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러면서 역동적으로 변하는 우리 의왕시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국토부 출신 김성제가 시장을 하니까는 저게 가능했던 거 아니냐. 아, 그렇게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생각하는 게, 하는 것 같은 게 아니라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 의왕 시민들, 아.
아파트값, 아파트값이 많이 의왕시가 올랐나요?
아, 그럼요. 아파트 가격이 이제 지난 정부보다 특히 많이 올랐는데 의왕시는 더 많이 올라가지고 전국에서 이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작년에 최고로, 어, 높았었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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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시민들이 그런 이제 또 혜택을 많이 받았는데, 음, 그렇죠.
그 시민들이 어떤 혜택을, 어떻게 혜택을 드렸죠?
어, 제가 이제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백운밸리, 장안지구, 포일 엘센트로 그 아파트, 어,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우리 시민들한테 아파트 분양을 받을 때 백 퍼센트 우선 분양의 기회를 드렸어요.
다른 데는 그렇게 안 하나요?
아, 다른 데서는 한 군데도 그렇게 한 데가 없죠.
어,
어, 엘에이치공사가 이렇게 하는 이제 공공개발 사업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제도적으로.
음,
어, 많아야 지역 우선, 어, 혜택이 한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는데 우리 시가 주도해서 이 개발 사업을 했고 사업 시행자에게 혜택을 주면서 반대급부로, 어, 백 퍼센트 우선 분양의 기회를 주라라고, 어, 제가 낙달을 받아가지고 했던 건데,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세 군데를 합쳐가지고 약 칠천 세대.
음, 네, 엘에이치는, 음, 음, 아, 몇 세대 정도였나요? 우와. 보통 사람들이 의왕시에 오면 앞으로 어느 지구가 가장 좀 활발해질 것 같다.
음.
예측.
이제 뭐 우리 시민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청계 이주구입니다.
네.
청계 이주구도 거기도 이제 아파트가 한 이천 세대 이상 들어서고, 그다음 도시지원시설 부지에 첨단 지식산업센터가 조성이 될 텐데, 어, 지금 핫한, 가장 이 핫한 게 지역이 이 포일동 엘센트로인데 약 팔만 평, 그게 이제 가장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거 외에도 지금 우리 의왕시에는 어, 시청 옆에 고천 행복타운 지금 이제 곧 있으면 또 분양을 또 하게 될 텐데 이천 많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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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네요.
어마하게 많아요. <laughs> 음, 예, 예,
저는 사실 오늘 시장님께 이제 행시 출신이시잖아요. 그래서 또 공직 후배들에게 이런 건 꼭 해야 할 것, 이런 건 정말 피해야 할 것이다.
예, 예.
이런 거를 좀 팁을 주시죠.
공무원들은 이 시민, 일반 국민의 공복이잖아요.
네.
우리 공무원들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는 세 가지입니다. 스피드 행정, 스피드 행정, 그 다음에 친절 행정, 적극 행정. 근무 시간 중에 정말 몰입해서 스피드하게 일을 하자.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민원도 들어오면은 스피드하게, 음?
네.
민원 들어오면은 막 이 일, 삼 일이면 될 것을 갖다가 일주일 걸려버리고 막 한 달 걸리고 막 두 달, 세 달 걸려버리고 막 약간 뺑뺑 돌리고 이 부서 알아보세요, 이 저 부서 알아보세요, 이렇게 다시 한 너댓 번 돌아가고 다시 원치 돌아오고 이렇게 행정을 하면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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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피드하게 자기 선에서 정말 책임지고 이 빨리 빨리빨리 민원을 처리해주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적극 행정, 법령상으로 이 재량을 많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공무원들한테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수 있는.
그럼 안 하는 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제 이 대부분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는데 우리는 시민 중심의 행정을 하려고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해석을 해서 시민들이 뭐가 어렵고 뭐가 가려운지 그것을 헤아려 가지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적극 행정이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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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친절 행정, 감동을 주는 그렇게 친절 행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해서는 안 될, 피해야, 피해야 될 것은 또 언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부정과 부패가 되지 않겠어요.
음. 음.
특히나 아, 우리 의왕시처럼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이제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 공무원들한테는 항상 그런 유혹이 따릅니다.
음.
저는 시장으로서 그런 유혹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그런 어떤 사업가, 개발 사업을 만나고 그러면은 개별적으로 따로 이 만나지 않고 다 사무실 오시라 그래요.
음.
오시라 그래서 공무원들 다 입회해서 같이 다 이 이야기 들어보고.
그래서 오늘 인터뷰도 이렇게 입회하에. 네.
아, <laughs>
<laughs> 지금 시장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게 꼭 공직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지금 개인 회사, 기업에도 꼭 적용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럼요. 예, 네,
어쨌든 의왕시 국책사업이나 현안 해소를 위해서는 이제 국회와 정부가 공조를 좀 많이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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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저는 이제 두 가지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하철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인덕원 동탄선 이 노선과 아, 시흥월곶에서 판교 간의 이 두 개의 이, 이, 이 복선전철 사업이 정말 빨리 착공도 하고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년에 지티엑스 C노선 의왕역 정차가 확정이 됐는데 지티엑스 C노선도 빨리 개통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어, 이 왕곡 복합타운 오매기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예, 그린벨트가 이렇게 단계적으로 잘 해제되고 우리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가지랍니다.
네.
해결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 다시 선택해 주신 십육만 어, 의왕 시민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의왕 시민에게 말씀하십시오.
어, 제가 십이 년 전 민선 오 기 의왕시장으로 취임하는 취임식장에서 저는 시민들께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의왕시를 명품 창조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보이죠?
민선 팔 기 때는 명품 도시의 꿈을 활짝 피우는 그러한 시기로 만들겠습니다. 아무쪼록 시민 여러분, 제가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그런 모든 약속들을 꼭 지키는 좋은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